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오늘 저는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5N을 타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아이오닉 5는 현대자동차에서 전기차 전용 EMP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든 최초의 차이고요. 여기 붙어있는 N은 고성능 브랜드 N, 그 N을 말합니다. 즉 아이오닉 5N은요, 기존 아이오닉 5를 고성능 N 브랜드 스포츠 모델로 개조해서 판매되는 양산형 차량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이 차의 주행 성능 그리고 주행 질감, 아울러서 제로백, 즉 정지에서 시속 100km에 이르는 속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고성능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제원표상의 제로백이 포탈 쪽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다만 카탈로그 또는 검색을 통해서 제로백 수치를 알 수가 있는데요. 여하튼 늘 그렇듯이 제로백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차의 주요 제원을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이 차량은 기존 퍼포먼스 모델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요. 따라서 전후에 각각 전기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이 전기 모터 두 개를 모두 구동시킬 경우에 최고 출력 478kW, 단순 환산하면 641마력, 600마력이 넘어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740Nm, 단순 환산하면 75.5kgm입니다. 게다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늘어서 총 84kWh입니다. 아울러 공인전비는 kWh당 3.7km. 기존 아이오닉 같은 경우가 5에서 6, 잘 나올 경우에 6 이상도 나오는데요. 거의 60%에서 70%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당연하겠죠. 스포츠 모드 상태에서도 기존 아이오닉보다는 조금 더 빨라요. 아울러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NGC 모드, 즉 부스터 모드도 작동해 볼 텐데 이때는 전기 에너지 소모량이 꽤 높아질 거예요. 이렇게 줄곧 스포츠 모드와 NGC 모드를 최대한 사용할 경우에 당연히 3.7km 이보다 훨씬 낮게 나올 겁니다. 이 차량 기존 아이오닉 5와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요. 전후면에 N 전용 스포츠 범퍼, 그리고 측면에서는 휠을 더 부풀리기 위한 장식들이 추가하다 보니까 제원표상으로는 기존 아이오닉 5보다는 살짝 큽니다. 전장은 4715mm, 전폭은 1940mm, 전고는 1585mm, 축거는 기존과 동일하게 3000mm입니다. 공차 중량 전기자동차잖아요.
2.2톤, 2200kg에 달합니다. 이 차의 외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이어와 휠 굉장히 큽니다. 기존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사이즈가 19인치였는데요. 이 차량에는 무려 21인치, 그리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이어 림이 굉장히 얇습니다. 전륜에 레드 컬러 브렘보 브레이크도 달려 있어서 높아진 성능만큼 제동 성능 역시 강화됐습니다. 이 차량의 서스펜션, 전륜의 맥퍼슨 strut, 후륜의 multi-link, 아이오닉 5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차를 타고 조금 달려보면, 특히 요철을 지나가 보면 아이오닉 5보다 거칠어요. 쿵탕쿵탕하는 느낌도 있고 무엇보다도 진동이 많습니다. 즉 아이오닉 5보다는 강성이 높은 스프링이 장착됐다는 거예요. 강성 높은 스프링, 이건 고속주행 그리고 극심한 조향에서 차량에 걸리는 하중을 견디기 위해서 사용하는데요. 대신 지속적인 진동이 올라왔을 때 차량의 앞쪽 후드 라인을 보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보여요. 아반떼 N보다는 덜 하지만 아이오닉 5보다는 진동이 심해서 전기차를 탐에도 불구하고 피로가 빨리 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주행 중에 NGB 기능을 사용하겠습니다. 이건 일종의 부스터인데요. 10초가량 사용할 수 있고 사용 후 10초 후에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NGB 모드를 사용하려면 steering wheel N브랜드의 키 컬러, 이 racing red 컬러의 패드를 누르면 활성화됩니다. 자, 눌러볼게요. 활성화됐습니다. 아, 순간 가속 엄청나게 좋은데요? 가솔린 N 차량 같은 경우에 명칭이 조금 다릅니다만 이 부스트 모드를 사용할 경우에 순간적으로 엔진 출력과 마력이 높아지면서 왕 올라가고 가변 배기구의 팝콘도 자주 터집니다. 즉 왕 바바바바바바바바방 빠바바바바방 이렇게 아주 요란스러워지는데요. 아이오닉 5N의 NGB, 즉 부스트 모드는 전기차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엔진 음은 안 들리고 Active Sound Plus라고 해서 가상의 엔진 사운드를 스피커로 만들어 주긴 하는데, 이게 어차피 가상이다 보니까 이 NGB 모드를 사용할 때 이게 강화되지는 않아요. Active Sound Plus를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인포테인먼트 화면에서 설정을 누르고요, 차량에서 N Active Sound 메뉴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 총 세 가지 사운드를 지원하는데요. 먼저 ignition, 내연기관 엔진 내부에서 실린더 위쪽에서 폭발을 할 때 나는 소리를 표현한 겁니다. 자, 이런 소리가 나요. 두 번째, 이건 에볼루션, 전기 모터의 사운드를 구현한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supersonic.
이거는 제트기 엔진이 부하 걸렸을 때 나는 소리예요. 그러면 ignition에서 NGB 모드를 활성해 보겠습니다. NGB 모드 사용 시에 N Active Sound가 활성화되어 있다면 boost 동작 시 소리도 훨씬 커져요. N Active Sound, ignition sound에서 NGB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Evolution. 10초 기다리라고 하네요. 다음은 Supersonic입니다. 기다려야 돼요. 2초, 1초. 와, 진짜 제트기 이륙할 때 나는 소리가 나요. 자, 이렇게 NGC 모드를 사용하면 출력 boosting이 되고요. 특히 N Active Sound와 같이 사용하면 소리도 같이 커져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가상 사운드이다 보니까 그냥 소리를 증폭하는 정도 수준이에요. 진동과 함께 오는, 그리고 실제 엔진과 배기구에서 나오는 소리가 겹쳐져서 나는 요란하면서 심장 떨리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제가 제로백 테스트를 위해서 일부러 방문하는 한산한 도로에 왔어요. 굳이 launch control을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에어컨도 끄고 전기차 같은 경우엔 회생 제동 모드도 가능하면 사용하지 않아서 차량의 가속 성능이 최대한 발휘되도록 설정을 하고 제로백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발을 할 때는 NGB 기능도 활성화시켜서 최대한 빨리 튀어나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출발! 100! 와, 어지러워. 아, 오래간만에 어지러웠어요. 진짜 어지럽다. 와, 지금 2초가 안 된 것 같은데 자세한 건 편집 후에 자막으로 달아놓겠습니다. 이상으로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5N 전기 퍼포먼스카의 주행 질감, 승차감, 그리고 소위 제로백 몇 초 걸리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이었고요. 영상 내용 도움되셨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